첫 번째는 배냇저고리를 세 개를 샀는데 이런 식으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배냇저고리. 풀고 닫을 수 있는. 짠! 보시면은 상의만 이렇게 있는 거고, 이것도 역시 를 보시면 이렇게 손싸개가 되는 모양입니다. 총 서른세 개네요. 총 서른세 개. 이거는 이따가 빨래통으로 들어갈 예정. 예쁜 모자, 애기 모자고 딸꾹질할 때 씌워주려고 샀어요. 이렇게 생겼네요. 아유, 예뻐라. 너무 심플하죠? 손싸개, 발싸개인데요. 솔직히 잘 구분이 안 가네. 음, 약간 비교가 되네요. 의자 다리 아래 소리 내지 말라고 해놓은 것 같아요. 좀 두껍네, 손싸개는. 되게 부드러운 재질입니다. 다음에 보여드릴 것은 에르고 파우치라는 외국 제품인데요. 아기 속싸개예요. 투인원이라고 하네요. 투인원. 신기합니다. 이게 뭐야? 당황스럽네. 오, 엄청 길어요. 외국 애들은 이렇게 긴가? 옷이 있으면 이 부분이 똑딱이가 있네. 똑딱이가. 팔을 넣-, 넣고 자는 거죠. 네, 투인원이라고 하는데 어, 손을 둘 다 넣거나 빼는 그러한 거를 투인원이라고 하는구나. 이게 모로반사 방지용이라고 해서 샀습니다. 이거는 속싸개. 어, 굉장히 부드러워요. 나 옷 이런 거 입고 싶어. 이런 거 목욕 가운으로 진짜 하고 싶네요. 너무 부드러워. 진짜 엄청 크다. 여름에 배 덮는 이불로 쓸 수도 있고 목욕 타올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. 이 문양은 손수건이랑 똑같고요. 방금 보여드렸던 이거랑은 천 재질이 너무 달라요. 이건 약간 정말 보들보들한 재질이고 이거는 약간, 약간 거칠어요. 이거보다는 거친 느낌.
음, 거친 느낌? 좀 차이가 있다. 똑같은 밤부인데도 좀 차이가 있다. 목욕하고 나서 덮어주려고 샀어요. 되게 부드러운 수건 같은 느낌이고, 아, 내가 닦고 싶네. <laughs> 좀 부들부들합니다. 이거를 사게 된 이유는 저희 시어머님이 형님이 쓰던 똥기저귀, <laughs> 청기저귀를 물려주셨어요. 새 건데 한 번도 사용하지 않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왜냐하면 아무래도 천기저귀 다루기가 힘들고 또 아기 케어하기도 힘들고 이것저것 아기 케어하기 바쁜데 천기저귀까지 신경을 쓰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천기저귀는 그냥 보관을 해두고 일회용 기저귀를 쓰시다가 제가 임신하고 난 뒤에 그 천기저귀를 필요하면 한번 써봐라. 그래서 물려주셨어요. 그래서 받아왔는데 솔직히 저도 자신은 없습니다. 하지만 저희 엄마도 똥기저귀 빨고 그러셨다는데 한번 해보려고요. <laughs> 잘할 수 있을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이걸 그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청기저귀 위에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. 청기저귀에 고정되도록. 그다음에 이제 방수 역할도 해주는 거고. 걱정이 많이 되는데 왜냐면 제가 비위가 좀 약해가지고 제 아기한테도 비위가, 제 아기는 괜찮겠죠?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잘 사용할 수 있겠죠? 하하. 닥터브라운 유리젖병이고 백오십 밀리리터 두 개를 샀어요. 하나를 사면 안에 젖꼭지까지 다 들어있습니다. 이게 지금 다른 젖병하고 좀 다른 게 안에 배앓이 방지 시스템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분유나 모유를 먹으면은 이제 공기까지 흡입을 하게 되잖아요. 이거는 이런 입구를 좀 최소화해가지고 그런 공기를 먹어가지고 배앓이 하는 거를 가장 최소화하는 걸로 유명하다고 하네요. 그래서 사게 됐고요. 어, 제가 이 유리젖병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처음에는 그 M사의 젖병으로 사려 했어요. 플라스틱 젖병으로 하려 했는데 이제 사용 설명서를 보니까 유브이 젖병 소독기를 사용할 경우에 젖병의 어떤 뭐 색깔? 뭐 소재에 변형이 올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. 그렇다면 좀 더 마음을 놓을 수 있는 유리젖병으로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선택하게 된 게 닥터브라운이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우선은 저는 완모를 목표로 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유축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한 두 개 정도만 우선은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젖병을 애기가 마음에 들지 <laughs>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써보고 맞으면은 이거를 쓰고 맞지 않으면 다른 제품으로 또 추가 구매를 하든지 그런 방법으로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한 삼십 분 동안 들고 있으면 무겁겠어요. 확실히.
유아용품 제균 스프레이는 이제 아기가 접촉하는 각종 완구 및 용품의 찌든 때와 유해 세균을 제거해준다고 나와 있네요. 이거를 이제 한 번씩 아기 용품 담아두는 거라던가 그런 거를 이렇게 칙칙 뿌려줘가지고 한번 닦아주려고요. 이건 저희 남편이 고른 쪽쪽이에요. <laughs> 플러스에 쭉 젖꼭지가 진열이 되어 있는데 남편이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나 봐요. 그래서 이걸 샀어요.